완전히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안에서 제가 관객들한테 꼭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 음악들로만 꾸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기타의 독주 악기로서의 의미를 좀 더 가져보자. 제가 작년에 발매했던 빌라로보스의 다섯 개 전주곡. 그 곡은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 지구가 무너져도 악보 하나를 챙길 수 있다면 저는 그 악보를 챙길 정도로 정말 애착이 있는 음악입니다. 그러고 마지막은 이제 제일 중요한 슈베르트인데, 일단은 아르페지오네 소나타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아르페지오네 소나타는 멜로디는 한 번씩 들어봤던 음악인데 기타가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편곡을 한 몇 개월 동안 쉬지 않고 했죠. <laughs> 그렇게 해서 처음 선보이게 됩니다. 부천아트센터 영 프론티어 시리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다섯 시 부천아트센터 소공연장에서 저의 기타 독주회가 있습니다. 마지막에 제 동생도 같이 함께 나와서 슈베르트를 연주하니까 많이들 보러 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